또한 저희들에게 주의 거룩하신 신령한 찬양과 말씀을 늘 주셔서 이 사회에 나가서 승리의 생활을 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시간 주신 말씀으로 함께 은혜가 되고 믿음의 새로운 용기를 얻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친히 말씀하시고 성령으로 영감으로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종은 가리우시고 성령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옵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제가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을 한 번 더 봉독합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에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한번 합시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들이 성경을 여러 수십 독, 수백 독 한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어느 지역에 가서 성경에 관한 설교를 한번 했습니다. 몇 년이 지냈는데 전화가 왔어요. 그래, 김덕신 목사입니까? 하고 묻는데 그 전화는 집사람이 받았습니다. 저는 성경을 한 오백 독 이상 읽었습니다. 그래요. 목사님이 설교하고 가신 이후 성경을 오백 독 이상 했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얘기라요. 성경을 오백 불, 백 독을 늘 하라고 여러분에게 권면을 해왔지만은 오백 독을 하기가 쉽지 않는데 오백 독 했다고 그럽니다. 감격스럽기도 하고 놀라운 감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많이 읽고 읽는 중에 받는 영감이 있고 또 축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동안에 산산수훈에 있는 말씀을 드리는 중에 특별히 오 장 이십일 절서부터 오 장 사십팔 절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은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지킬, 하나님의 자녀가 지킬 계명입니다. 신약의 계명입니다. 어떤 장로님이 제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목사님, 신약엔 복음 시대인데 그런데 이 계명을 지키라 하면은 아무도 지킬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말씀대로 따라 산다면 구원받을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그럽디다. 그 말씀은 장로님이 생각하는 그런 뜻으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단방 답을 할 수 없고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삼 절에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을 주셨으니, 한번 합시다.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을 주셨으니. 생명이라는 말은 거듭난 생명을 말합니다. 거듭난 사람에게 두 번째로 크게 주신 것은 경건입니다. 성도의 경건. 신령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을 주셨다. 예수 믿으면서 경건치 않는 분이 있어요. 중생이 의심스럽지요. 그러나 예수 믿고 아주 경건해지는 성도가 있습니다. 신령한 능력으로, 한번 합시다. 신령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을 주셨으니, 이 경건을, 경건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썩어질 정욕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썩어질 성품을 피하여, 한번 더 합시다. 썩어질 성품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경건에 대한 말씀을 하셨어요. 신약 시대의 경건, 신약의 복음을 받은 사람의 경건입니다. 옛사람은 말하기를 살인하지 마라 하였다는 것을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를 보고 미워하는 것도 살인이다. 형제를 보고 크게 성내는 것도 살인이다. 또 형제를 보고 미쳤다고 하는 것도 살인이다.
동기살인을 말합니다. 생활에 드러난 살인도 그거는 국가의 그런 형법에 의해서 벌을 받겠지만은 우리는 그것까지는 그런 죄를 안 지었을는지 몰라도 늘 마음으로 죄 짓습니다. 그래서 경건, 경건과 생명과 경건을 주셔서 경건한 성도는 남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주에 말하지 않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첫째 경건, 둘째로는 간음하지 말라. 옛사람은 생활 행동의 간음을 말하지만은 예수님은 여인을 보고 마음으로 범죄하는 것도 간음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간음하지 말라. 또 요즘 이혼을 많이 하대요. 이혼하지 말라. 음행한 연고 위에 이혼하지 말라. 그리고 거짓 맹세하지 마라. 서운하지 마라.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라 하라. 그리고 다음에 경건, 악한 자를 대적지 마라. 악한 자 대적하면 서로가 손해를 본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주고 오리를 가져가면 십리를 가고 성도의 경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원수를 사랑하라. 그렇게 경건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성도들끼리 원수가 돼가지고 인사도 잘 안 하고 그렇게 하는 분들 들어봅니다. 그거는 참 의심스러운 신앙입니다. 그 신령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 썩어질, 썩어질 저녁을 피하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제가 하면 조금 긴 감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원수 갚지 말고 원수를 갚지 말합니다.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하면 네가 숯불을 그 머리 위에 쌓아놓으리라. 악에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한바닥다. 악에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평생토록 한 번도 원수 맺지 않고 깨끗하게 산다 하면 참 복된 사람입니다. 복된 사람. 그런데 원수는 내가, 내가 만들지 아니했는데 원수가 맺어질 수 있어요. 또 내가 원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건 불행한 일이지요. 내가 만들지 아니했어도 원수를 갚지 마라 그래요. 하나님 앞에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해서 한번 합시다. 원수를 사랑하라. 어려운 말씀입니다. 원수를 왜 사랑하겠습니까? 정치적으로 일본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에게 원수지. 우리는 원수 안 맺으려고 선교사를 보냈습니다. 선대하도록 선교위원회에서 선교사가 무엇을 부탁하거든 너무 거절하지 말고 기도하고 그렇게 도와주도록, 우리가 원수 갚는 것은 복음으로 갚을 수 있고 선행으로 갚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되도록이면 설교를 짧게 하는 게 좋다 하던데 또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로 너의 원수를 사랑하라. 그 사랑은 무슨 사랑인가? 사랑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사랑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해와 달에게 주야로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에게 빛을 주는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하라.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입니다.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낱말, 희랍어의 낱말을 생각하면서 설명해 가고자 합니다. 희랍 사람들은 아주 역사상의 천재적인 민족입니다. 그 민족들은 사랑을 말할 때도 사랑을 분석을 했어요. 해서 네 가지 종류의 사랑이 있다 그랬습니다. 첫째 사, 사랑은 스톨게라는 사랑이 있습니다. 스톨게. 이 사랑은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혈연지간의 사랑을 말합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이 사랑은 혈연지간 잠재적인 사랑으로서 아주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은 가족들은 사랑하는데 담을 넘어서 이웃, 나가서 원수는 사랑하지 않습니다. 원수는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스톨게 사랑으로, 사랑으로 원수를 사랑할 수 없는 사랑이기에 우리는 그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둘째로는 에로스의 사랑이 있습니다. 에로스라는 것은 남녀의 사랑으로 정열과 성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인간의 애정을 가리키는 것을 것으로 주고받는 사랑입니다. 내가 주어야, 주는 게 있어야 받는 게 있고, give and take. 그 주는 거 있으면 받는 거 있는 그것이 에로스의 사랑. 주는 거 없으면 사랑하지 못해요. 그 사랑으로서는 원수를 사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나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그 정과 욕을 십자가에 못 박았나니라. 그리고 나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우리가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을 할 수 있겠지요. 에로스의 사랑은 암만 정열적이라도 그 사랑으로서는 원수를 사랑할 수 없다. 세 번째, 필리아의 사랑. 이 사랑의 뜻은 친구지간의 우정을 말한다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베드로를 찾은 바가 있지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읽어보면은 베드로와 예수님이 함께 앉아서 조반을 잡수시다가 사랑의 대화가 나옵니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베드로의 답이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대화의 헬라어 성경을 읽어보면은 헬라어의 말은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아가페. 아가페라는 말을 썼어요. 그러나 베드로의 답변에 사용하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받아가지고 베드로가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 사랑은 필리아의 사랑을 말했어요. 내가 예수님에게 대해서 사랑을 하는데 우정적인 사랑은 해도 아가페 사랑은 못합니다. 예수님이 아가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느냐 묻지만은 나는 그 사랑 못합니다.
나는 필리아의 사랑, 우정적인 사랑은 하지만은 필리아의 사랑, 하지만은 아가페 사랑은 못합니다. 그러기에 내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저 심지어 저주까지 해가면서 내가 물러갔지요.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근심했다 그랬어요. 자꾸 예수님이 자꾸 물으니까 근심하여 가라사대. 그렇게 하기까지 한 이와 같은 필리아의 사랑이 있습니다. 우정적인 사랑. 그러나 아가페 사랑은 뭐냐? 아가페 사랑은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심어주는 사랑입니다. 그것은 후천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천적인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씨를 심듯이 우리 마음 가운데 천부적으로 선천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사랑이 아니래요. 이 사랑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를 흘리셨다. 제가 이 얘기를 하나 하는 것 같습니다. 일본의 문학 소설가 미우라 아야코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뭐냐면은 해방이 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민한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지금까지 가르친 것은 거짓말이라 하는 거예요. 일본 문부성이 가르친 말은 모두 거짓말이다 하는 거예요. 거짓말 가르쳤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하다 별별 병이 다 와대 자기 말대로 병도매상이 되는 게. 그렇게 죽게 되었을 때에 예수 믿는 젊은 청년 마에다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병간호를 해주고 그 환자를에게 프로포즈를 했어요. 사랑한다고 하고 결혼하면 좋겠다고 하니까 고함을 빽 지르면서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느냐 하는 거예요. 내같이 병드는 사람에게 그럴 수가 있나. 예수 믿으면 그런 사랑이 나옵니다. 절대로 듣지 않기 때문에 예수의 사랑을 말해도 듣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서 돌을 가지고 자기 발등을 내리쳤어요. 피가 흘러내리는 그 피를 보고 참다운 사랑도 있구나. 나는 예수를 믿는다. 우리가 진실로 아가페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할 수 있고 또 전할 수도 있지만은 진짜 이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사랑입니다. 죄사함을 받은 사람의 경험입니다. 눈물로 과거에 지은 죄를 회개하고 눈물로 거듭나서 새 사람 될 때에 원수도 사랑을 깜짝 놀랄 정도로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 우리 심령에 움이 텁니다. 그 사랑, 아가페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그러나 어떤 주석을 읽어보면 무조건적이지만은 비판적인 사랑이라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누구고 원수다. 비판해요. 그러나 절대로 그 비판하면서도 그를 사랑하는, 감히 사랑하는 그 아가페 사랑. 그 아가페 사랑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합니다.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동시에, 브룬너라는 신학자의 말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는, 그리고 담을 넘어서 원수까지 사랑해 져가는 그런 은혜를 체험한다. 원수 사랑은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아가페 사랑은 자연히 노력 없이 사랑해지는 것은 아니다. 자기를 해하는 자라도 사랑하려는 마음의 결심과 노력이, 노력이 필요하다. 아가페 사랑은 예수님이 도와주심으로 되는 것이다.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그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것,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성령으로 내게 주시는 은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장 읽어보면은 그 말씀 가운데 성령은 한 분이나 은사는 여러 가지다 그럽니다. 아홉 가지 은사를 말하고 나서 은사 중에 제일 큰 은사를 내가 너에게 보여준다. 그것이 십삼 장의 사랑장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한번 받아합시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사랑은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썩내지 아니하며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나니라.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이로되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헬라어 성경을 읽어보면 전부 다 아가페, 아가페라는 말을 썼어요. 그거는 우리가 만들어서 만들어서 얻어지는 사랑이 아니고 잠재적인 사랑도 아니고 허른지간 사랑도 아니고 성적인 사랑도 아니고 오직 중생하는 순간, 중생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사랑, 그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원수도 사랑한다. 사랑이 안 되어질 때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은 눈물로 회개하고 호소할 때에 하나님이 그 심령 속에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을 본받고 이 사랑을 받아서 원수에게도 선교사 보내고 이 사랑을 받아서 원수를 위해서 중보의 기도도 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합니다. 비르마라는 학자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해석을 잘한다고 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도처에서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신체적인 구타와 학대와 온갖 종류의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는 만년된 핍박의 세계에 접근하고 있는 중입니다. 곧 우리가 기도할 때가 왔습니다. 그 기도는 둘러서서 징호로 둘러서서 징호로 불타는 눈으로 우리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의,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이미 그들의 손에 들어 올렸을지라도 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멸망의 아들들, 멸망의 자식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할 때 우리의 원수인데 그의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죽어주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 중보의 기도. 참 어려운 말입니다. <clears throat> 나를 해치고 예수 믿는다고 핍박하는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저 북쪽에 있는 성도들이 남쪽에 이산가족으로 천만 명을 헤아리고 오신 분들이 얼마나 뜨거운 기도를 합니까? 공산주의 그들을 많은 성도를 죽였습니다. 우리 입에서 무엇이 나오나? 저주가 나옵니까? 기도입니다. 사심 없는 중보의 기도를 드리는 그 기도를 눈물로 호소하는, 눈물로 부르짖는 네로 황제 때에 많은 성도들이 원형극장에서 죽음을 당할 때 그때 읊은 시가 있어요. 제가 그대로 외우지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께로, 우리를 사랑하신 주께로 죽어가면서 우리를 제사장 삼으신 주께로, 우리 제사장 삼았는 게 남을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우리를 제사장 삼으신 주께로, 우리를 왕을 삼으신 주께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고 죽어갔던 그분들의 신앙의 그 시가 오늘 전 세계를 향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복음이 받아지게 되고 역사는 변했습니다. 원수 갚지 마라! 내가 갚는다. 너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 중보의 기도, 용서의 기도를 빌으라. 그러나 그 시간이 어느 시간인지 모르지만은 반드시 너희들이 승리하는 영광의 새 아침이 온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원수를 사랑하라. 기도하십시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형제와 더불어 우정 있는 삶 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다가 원수가 맺어질 때가 있어요. 원수를 사랑하라. 용서하고 사랑하라. 위에서 기도하라. 죽으면서 기도하라. 죽으면서 용서를 빌어라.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다고 하시는 그 주님이 원수 갚게 하시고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의 짝믿음의 남편들이 신앙생활 한다고 많은 핍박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겨야 됩니다. 사랑으로, 눈물의 기도로 이겨야 됩니다. 이 말씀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이여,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신실로 하나님 앞에 바로 살게 하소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핍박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잘 믿는 신앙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교회를 섬기면서 서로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뜻이 맞지 아니해가지고 사이가 벌어지고 때로는 원수가 되는 것 같은 비슷한 일들이 많습니다. 아버지, 결단코 그렇게 되지 아니하고 그 시험에 말려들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